딱 일 분만 들어봐. 코인엑스에서 여름 특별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해. 팔월 이일부터 팔월 십일까지 진행하고 여름 휴가 계획 또는 추억을 공유하면 코인엑스에서 총 백만 원 상당의 경품과 오천 씨이티를 airdrop 한다고 해. 경품으로는 신세계 상품권, 치킨 세트, 이백 씨이티, 베라 파인트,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등 기프티콘부터 airdrop까지 총 백삼십팔 명에게 다양하게 제공할 예정이야. 참여 방법은 이벤트 리트윗, 좋아요, 여름 휴가 계획 또는 추억과 해시태그 핫썸머 코인엑스, 해시태그 코인엑스가 휴가비 쏜다를 작성 후 답글, 코인엑스 한국 트위터 팔로우, 텔레그램 입장, 글림 제출하면 참여 완료. 오 분도 안 되는 시간으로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고 코인엑스 한국 사용자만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당첨 확률이 상당히 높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꼭 참여해서 여름 맞이 상품을 얻어갔으면 좋겠어. 그리고 코인엑스의 텔레그램에서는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간단하게 참여해서 수익을 얻어가는 분들이 많으니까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. 영상 설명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을게.